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뜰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laughs> 여기는 영뜰의 이제 키핑 선반이 될 곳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영뜰의 키핑 선반. 어디서 많이 보던 애들이 있죠. 네. 엄마 키핑 선반에서 모셔온 여사님 두 분하고, 네, 해외에서 모셔왔어. 아프리카에서 <laughs> 모셔온 여사님이랑 저기 유럽 쪽에서 모셔온 여사님 두 분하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촬영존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신상도 보여드리고 식재 영상도 보여드리고 하는 촬영존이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촬영존으로 꾸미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쪼꼬미들 이렇게 여기다 앞쪽으로 이렇게 전시했거든요. 쪼꼬미들을 조금 아까 저쪽으로 몇 개 뺐더니 여기가 비네요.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쪼꼬미들 놓고, 어딜 찍고 있는지도 모르죠. 자, 요렇게 됐다. 나는 저쪽으로. 예쁘다. 쪼꼬미들 너무 예뻐. 여기가 이제 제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판매존. 여기는 판매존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좀 귀여운 애들, 이쁜 애들 판매하기 전에 전시해 놓으려고 이렇게 둔 판매존이 되겠습니다. 지나가시면서 구경들도 하시고 그렇게 보시라고 여기는 판매존인데 이렇게 보여요. 아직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판매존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영뜰도 이제 키핑 선반에서 여러분들을 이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저 촬영존이 아주 시선 강탈이네. 제가 지금 명판을 만들고 있거든요. 영뜰 공방 명판을 전화번호 크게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도 판매 영상 찍을 때 전화번호가 안 보인다고 <laughs> 그러셔서 전화번호를 크게 해서 해놨는데 저거까지 나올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기는 판매존, 그리고 아니 영상존, 네, 영상존, 식재존. <laughs> 여기는 판매존. 네. 아, 재밌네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다이 정리하는 게. 와, 나는 우리 엄마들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 이걸 어떻게 키핑 선반을 정리를 이렇게 하시는지. 저는 이거 하는데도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또 엄마랑 같이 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 너무.
자, 오늘 이렇게 정리를 마쳤고 아마 이번 주 일요일 날 그 식재하는 영상을 엄마랑 오손도손 식재하면서 재밌는 영상을 좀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것도 보시면은 엄청 재미있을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잔디를, 인조잔디를 깔아서 이렇게, 어차피 식재를 여기서 하기 때문에 물은 요만큼만 주면 되고 뭐 물 떨어지고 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인조잔디를 이렇게 깔았어요. 그랬더니 아주 시원해 보이고, 제가 맨발 벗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맨발 벗고 다녀도 괜찮고 그럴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가림막을 왜 가렸는지는 그 식재하는 영상에서 썰 풀면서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고, 얼마나 예쁜지, 아, 참 깔끔하고 너무 좋다. 여기 제 자리인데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이제 앞으로는 여기서 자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더워요. 와, 날씨가 너무 더운데 이럴 때일수록 찬 거 너무 많이 마시면은 배탈 납니다. 네, 찬 음식 조심하시고, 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더 멋진 곳에서 멋진 영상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